자, 레디 액션!
성훈아. 여보. 여보.
이거 뭐 막장이야? 무슨 막장이에요 이거?
에녹 씨, 여기 어떻게?
아니, 너희 두 사람이 민영아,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오. 가자.
어떡해.
가자고.
아유, 잠시만요. 아니, 신사답지 못하게 왜 이래요?
아니,
둘이 헤어졌는데 이 사람이 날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. 안 그래요? 가요 그냥.
가라고!
뭐야 이게 뭐야? 이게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이거 보험 사기 아닙니까? 뭐야 이거?
아이고. 아이고.
지금 신 앞에 맹세하겠습니다. 오! 성훈 민영이를 죽이고 저도 지옥 가겠습니다.
아니, 안 죽이고 지옥 안 가면 안 돼?
오. 용서 못해.
민수이다.
복수할 거야.
와, 대박이다 이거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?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?